모든 것을 기억하는 남자. 주인공 에이머스 데커는 188cm의 키에 150kg의 거구이다. 그는 미식축구 선수 출신의 형사로 과잉기억증후군을 겪고 있다. 그의 이러한 특별한 능력은 그가 미식축구 선수로 활약하던 당시 사고로 머리를 다치면서 생기게 되는데, 그는 모든 것을 기억하는 능력으로 선수를 은퇴한 후 경찰이 되고 형사가 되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아내와 딸이 살해되는 사건이 발생하고 데커는 그 충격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폐인이 되어 거리의 노숙자로 지내게 된다. 그로부터 2년 후 정신을 차리고 살아가기 위해 그가 하는 일은 탐정이었다. 그리고 어느 날 자신이 데커의 부인과 딸을 죽였다고 자백하는 세바스찬 레오폴드라는 남자가 나타난다. 데커는 그를 살펴보기 위해 경찰서에 신분을 속이고 들어가 그와 대화를 나눠보고 그가 살인범이 아니라고 생각하게 된다. 왜 자신이 하지도 않은 살인사건을 자신이 했다고 하며 경찰서에 자수를 한 것일까? 같은 시각, 그 지역의 오래된 고등학교인 맨스필드 고등학교에서 총기 난사 사건이 발생한다. 그 사건으로 여러 명의 학생과 선생이 죽게 되는데 살인자는 CCTV에 찍힌 모습으로 추정컨대 180cm 이상의 키에 우람한 어깨로 보였다. 맨스필드 고교 총기 난사 사건을 조사하기 위해 벌링턴 경찰서에서 근무하는 데커의 옛 파트너인 랭커스터가 그를 찾아와 그에게 함께 사건을 조사하자고 제안한다. 경찰서장 밀러도 그를 벌링턴 경찰 공식 컨설턴트로 임명하여 사건을 조사하게 되는데 연방수사국에서도 이 사건을 조사하러 오고 데커는 FBI 수사관 보거트가 나타난다. 그리고 데커에게 수사 협조를 요청한다. 그리고 그를 끈질기게 쫓아다니는 신문기자가 등장하는데 우선 살인사건의 첫 번째 피해자인 데비 왓슨에 대해 조사를 하며 범인들이 남긴 메시지를 발견하게 되고 점점 그 범인들을 추적해 들어간다. 범인은 과연 누구일까 하는 궁금증을 자아내며 범인을 함께 생각하게 만드는 이야기이다.